그 다음으로 말씀드릴 게 이제 습관이에요.
습관.
습관.
네. 습관 중요하지.
음, 습관이 중요합니다. 음, 제가 이제 그 첫 번째 책 대통령의 글쓰기를 쓸 때
네.
두 달간 휴식기를 냈어요. 제 출판사를 다니다가 아, 이 책을 쓰겠다고 하면서 두 달간 휴식기를 냈는데 한 이십 며칠간을 한 꼭지도 글을 못 썼어요.
음.
그러니까 나한테 육십 일이 주어졌는데 이십 며칠간을 공친 거예요. 근데 그 기간 동안 뭐는 했냐면은 세 가지를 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산책을 하고, 두 번째로 커피를 테이크아웃 해서, 세 번째로 집에 와가지고 샤워나 샤워를 하거나 머리를 감고, 그 다음에 이제 글을 썼어요.
음.
글을 쓰지는 못했지만 글 쓰기 전에 늘 이 세 가지를 했어요.
음.
습관처럼 아침에 일어나서 아무 생각 없이 산책을 갔다가
네.
커피 사와서 샤워.
커피를 사서 집에 와서 샤워하고 글을 썼다는 거죠.
샤워.
이십 며칠이 되는 날, 그날이 처음으로 이제 글을 쓰기 시작한 날인데, 이제 글이 써진 날이죠.
네.
아메리카노 커피를 딱 샀는데, 테이크아웃 했는데, 그날 처음으로 어, 집에 빨리 그냥 가고 싶은 거예요. 음. 집에 가는데 뭐 이 샤워를 하는데 쓸거리가 막 떠오르는 거예요.
음.
그날부터 글이 써지기 시작했어요.
음.
쓸거리를 막 던져주는 거야. 이것 써봐, 저거. 그래서 왜 그런가 곰곰이 생각해 봤더니 이 앞에 세 개 한 게 습관처럼 습관을 만들어준 거예요. 글 쓰는 습관.
네.
일종의 세 가지가 보통 이게 루틴이라고 그래요. 루틴.
그렇죠. 루틴.
예, 루틴. 그러니까 이 루틴이 내 뇌에 이제 글 쓸 거다. 이게 예고를 해주고 음. 글 쓸 준비해. 음. 이런 신호를 보내주는 역할을 한 거죠.
예예예.
루틴이. 아침에 산책을 이렇게 나가면 뇌가 아, 글 쓰려나 보네.
음.
아메리카노 커피를 딱 사면은 어, 진짜 쓰는구나. 음. 그때 스스로 이제 쓸까 말까를 고민하고 갈등하죠. 근데 대부분 이십 며칠 동안은 안 쓰는 쪽이 이긴 거예요.
음.
핑계를 댄 거예요. 내일부터 쓰면 되지.
음.
너 오늘 피곤하잖아. 어제도 뭐 늦게 잤잖아. 그러면서 핑계를 대니까 안 써졌던 거예요.
예.
이십 며칠이 되는 날 마음을 바꿔먹은 거예요.
음.
작심한, 차라리 쓰자. 쓰는 게 차라리 낫겠다. 버티는 것보다는 쓰는 게 덜 힘들겠다.
음.
그래서 이제 쓰기로 마음을 딱 먹고 그날부터 글 쓰는 습관이 들린 거죠.
음.
여전히 이제 그 다음 날부터도 계속 저는 산책을 하고 이걸 계속 했어요.
네.
지금 제가 이렇게 물을 들고 말하고 있어요.
예.
예.
이 물을 드는 게 저의 루틴이에요.
어.
아.
물을 들고 있는 거. 이, 이거에 의지해서 저는 말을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운동선수도 그렇고 다들, 응? 예를 들어 수영하는 박태환 선수, 뭘 이렇게 귀에 뭘 항상 끼고 와요.
어, 끼고 들, 들어와요.
어?
맞아요.
와가지고 이게 그 일정한 게 하는 행동들이 있어요. 이게 물을 축이고 그거는 똑같이 해요.
네네. 네.
어. 이런 걸 간, 가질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음. 습관이 들리면 훨씬 에너지를 덜 쓰고 또 잘할 수 있어요. 달인들 이런 사람들은 습관 들린 사람들이에요.
음.
습관적으로 하죠. 생각을 않고도 습관적으로 돼요. 그래 잘하잖아요.
예.
그리고 그, 그런 분들이 에너지도 덜 써요.
음.
덜 힘이 들어가요. 그런데도 결과물은 더 좋아.
맞아.
그래서 어떤 자기 말하기 글쓰기의 루틴을 만들어 봐라. 음. 글쓰기 전에 자기가 하는 어떤 행위들, 또 이게 자기가 말할 때도 그 저는 이제 말하기 전 강의 전의 루틴은 이런 거예요. 늘 강의장에 일찍 와요.
음.
음.
요 이 자리 저 아마 아실 거예요. 우리 작가분들이랑 저는 오늘 좀 늦, 늦으셨나요? 예. 근데 저는 한 시간 일찍 와요. 그 한 시간 일찍 오는 게 저희 루틴이에요.
아.
음.
어떤 경우에 불가피하게 조급하게 오면 떨려요.
아.
마음이 막 조급해지고. 근데 일찍 오는 거 루틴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로 저는 하는 게 가까운 카페에 가요.
어.
음.
어.
카페 가서 아메리카.
카페에 가서 아메리카노 커피를 마시면서 강의 내용을 머릿속으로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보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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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늘 하죠.
음.
그리고 이 현장 답사를 꼭 일찍 해보는 거.
음.
강의장 오면 답사하고 음. 카페에 가서 준비하고 음. 오는 거. 이게 이제 루틴. 이게 흔들리면은 그날 강의는 이제 막 불안하고 이런 상태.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물.
뭘
예. 아, 이런 습관, 자기만의 습관, 예. 을 좀 가져보시라.
음.
음음.